자, 지금까지 살펴본 거는 어, 투자는 나를 바라보는 거였어요. 내가 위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내가 행동 편향이 있는지 없는지, 행동 편향 중에 어떤 부분이 나를, 나의 투자 행동을 좌지우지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봤거든요. 자, 그런 것들은 잘못된 투자 행동이기 때문에 투자 행동을 바로잡기 위한 뭔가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 기준 중에 가장 중요한 게 투자 목표를 세우자입니다. 자, 투자 목표인데 반드시 투자 가능한 자금으로. 자, 단기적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쳐요. 내가 내년에 써야 되는 자금이에요. 그러면 투자해야 되나요? 하지 말아야 되나요? 일 년. 투자하면 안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 년이 되게 장기라고 생각해요. 투자해서 일 년은 절대 장기가 아니라 정말 초초초 단기임에도 불구하고 되게 장기라고 생각을 해요. 어, 신문에 그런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어, 시장이 되게 좋을 때, 시장이 좋을 때 개인 투자자들이 어, 코로나 이후에 이제 돈을 많이 풀어가지고 자산 시장이 굉장히 올랐었잖아요. 그때 수익 많이 났어요. 하지만 모두 같이 늘었을까요? 수수료. 증권사에서 주는 수수료. 왜냐하면 굉장히 잦은 매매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오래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를 반복해요. 그러니까 보니까 어, 물론 배보다 배꼽이 더 크진 않았겠지만 배꼽의 수준도 엄청 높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진득하게 오래 갖고 있는 걸 우리나라는 <laughs> 기본적으로 잘 못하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투자는 일 년 후에 자금을 쓸 거면 투자하면 안 돼요. 투자는 투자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되고 그게 적어도 삼 년 이상, 삼 년도 어쩜 짧을 수 있지만 적어도 오 년 이상 장기로 내 투자 자금을 맡길 수 있을 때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는 중장기 재무 목표. 적어도 삼 년 이상, 오 년 이상 중장기 재무 목표가 있을 때 그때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중장기 재무 목표라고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투자할 수 있는 자금, 내가 투자할 수, 이거는 투자해도 호, 설령 손실이 난다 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자금, 그런 자금들이 들어오고, 자, 투자를 할 때는 자신의 목표 수익률도 생각해야 돼요. 자, 금리가 아니고 수익률이잖아요. 기대 수익률이에요. 투자는 왜 앞에 기대를 붙일까요?
모르잖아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 마지막에 나올 때 내 수익률이 확정되는 거지만 모르지만 처음에는 대략 이 정도 수익을 생각하고 투자를 하죠. 자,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기대 수익률은 투자하면서, 투자하면서 <laughs> 여러분들의 기대 수익률은 뭐, 몇 프로세요? 자, 보통 이런 질문을 어, 다른 강의장에서 드리면 어, 한 배 이상은 먹어야죠. 두 배는 먹어야죠. <laughs> 뭐 세 배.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자, 어, 그 예전에 어떤 보고서에서 봤는데요. 그 소위 말해서 그 요즘에 가장 많이 생각하고 있는 거, 그 파이어족 아시죠? 파이어족. 파이어족, 빨리 은퇴해. 경제적 자유를 얻고 싶어하는 파이어족들, 파이어족들한테 질문을 해서 설문조사한 결과를 봤더니 십육 점 팔 퍼센트인가? 기대 수익률이 거의 한 십팔, 십칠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를 기대 수익률로 생각한대요. 자, 그런데 기대 수익률은 그렇게 계산하면 될까요? 자, 기대 수익률은 그냥 막연하게 이 정도 수익은 내가 달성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가 사실은 아니에요. 기대 수익률은 한 나라의 경제 성장률 그리고 한 나라의 물가 상승률 플러스 알파 정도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전 세계가 물가와의 전쟁을 할 만큼 물가가 비이상적으로 높아져 있는 상황이지만 어, 경제 성장률은 우리 뭐 기껏해야 이 퍼센트, 뭐 이 점 몇 프로, 삼 퍼센트 아래잖아요. 거기에다가 한국은행이 목표로 하는 물가 상승률 목표는 몇 프로일까요? 한국은행이 물가 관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관이잖아요. 근데 한국은행이 생각하는 물가 목표는 이 퍼센트예요. 지금 왜 이렇게 금리를 올리고 이렇게 하냐면 원래 정상적으로 물가 목표가 이 퍼센트인데 이 이 퍼센트 너무 많이 벗어난 거예요. 자, 미국도 이 퍼센트예요. 그래서 정상적으로라면 이 퍼센트 수준 정도가 돼야 경제가 정상적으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물가가 너무 올라서 금리를 일시적으로 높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어쨌든 경제 성장률, 물가 상승률 생각하면 합리적인 기대 수익률이라면 뭐 한 오에서 팔? <laughs> 뭐 육에서 팔? 그러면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에이, 그거 하려고 내가 투자해 뭐 이런단 말이죠. 그런데 할 수 있는 현실적인 투자 수익률을 생각하는 게 맞죠. 제가 예전에 어느 강의장에 가서 강의를 하면서 어떤 분이 연세가 좀 지긋하신 분이었는데 매년 오 퍼센트, 매년 오 퍼센트의 수익을 창출하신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자, 매년 오 퍼센트가 절대 적은 게 아니거든요. 매년 오 퍼센트인데 장기적으로 쭉 했을 경우에는 이제 복리 효과까지 감안하면 상당히 많은 자산의 형성을 도와주는데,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 터무니없는 기대 수익률을 생각하는 걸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적인 기대 수익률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자, 투자 목표를 정해서, 그래서 투자 목표를 정했고, 그다음에 투자할 수 있는 자금이 들어왔을 때 기대 수익률을 정할 때, 만약에 투자 목표 기대 수익률이 연간 오 퍼센트라고 그러면, 자, 우리가 투자할 자금이 천만 원이라고 쳐요. 그러면 천만 원을 그냥 하나의 자산군에만 딱 투자하나요? 뭐 그런 분도 계시지. 그런 분도 많지만 보통은 나누잖아요. 우리가 잘은 모르지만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는 격언 정도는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나눠요. 자산 배분을 한다고 하죠. 자산 배분을 할 때, 자, 만약에 어떤 사람이 투자 수익률 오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 나는 주식과 채권으로 나누어서 투자할래. 자산 배분을 이렇게 할래. 근데 주식에는 A기업도 B기업도 이렇게 직접 투자도 한다고 치고, 아니면 나는 간접 투자할래. 뭐 예를 들어 어떤 펀드, 뭐 어떤 이티에프를 담을래. 뭐 이런 생각을 하죠. 그다음 채권도 어떤 채권, 뭐 예를 들어 국채, 국공채 담고, 뭐 회사채 담고, 아니면 채권형 펀드 담고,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런 상품의 구성은 나중에, 처음에는 나는 주식과 채권으로 몇 대 몇으로 나눌까 뭐 이런 고민을 하잖아요. 그게 자산 배분이에요. 자산 배분인데 어쨌든 처음에는 큰 기대 수익률 하에 이렇게 자산 배분을 했으면, 아, 주식은 칠, 채권은 삼으로 하고, 여기에는 몇 프로, 아, 여기 이 오 퍼센트 만들어내려면 주식은 칠 퍼센트, 뭐 채권은 삼 퍼센트 이렇게 해서 뭐 오십 대 오십으로 한다고 하면 연간 오 퍼센트가 만들어지겠구나. 그냥 막무가내가 아니라는 얘기를 할, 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기대 수익률을 잡고 그냥 뭐 이 정도 수익을 만들면 되겠지가 아니라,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세부적인 자산 배분 하에 수익률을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자, 만약에 요, 요 수익을 내려면 어떤 상품에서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 있으면 요게 만들어지고, 채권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전반적인 기대 수익률을 잡고 그 기대 수익률을 만들어내기 위한 전략을 짜야 되는 거죠. 그런 것들이 투자 행동에 다 수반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그냥 남들이 돈 벌었다고 하니까 그냥 내가 천만 원 갖고 있는 거 투자해볼까? 뭐 어떤 좋다고 하는 주식 그냥 사고, 좋다고 하는 상품 그냥 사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투자에서 절대 성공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투자에서 성공했다면 그건 아, 저 사람이 운이 좋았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마음이 편, 편해요. 그렇다라는 거고, 자, 투자에서 상당히 자산 배분이 중요합니다. 자산 배분은 뭐냐면 나누는 거예요. 근데 자산 배분은 내가 어떤 투자자에 따라서 나누는 방향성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내가 투자를 상당히 방어적으로 하려고 하는 사람은 당연히 안전자산을 더 많이 담아야 되겠죠.
그리고 내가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당연히 공격형 자산을 더 많이 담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이런 자산 배분을 만들 때는 나의 투자 목표, 투자 기간, 내가 생각하는 기대 수익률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전략을 짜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전략을 짰으면 이제 구체적인 상품, 포트폴리오라는 걸 할 거잖아요. 그럴 때는 어, 안전자산은 어떤 어떤 것들, 그 다음에 어, 고수익을 추구하려고 하면 어떤 어떤, 뭐, 물론 이쪽은 아니겠지만 주식, 뭐, 그리고 금융상품, 그 다음에 펀드나 이티에프 같은 간접투자 상품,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 배치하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주제는 뭐였냐면 투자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목표를 잘 만드는 거. 목표를 만드는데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의 자금을 가지고 그 기간, 기간 선정 잘해야 되고 기대 수익률을 현실적으로 만들어내는 거, 이런 것들이 수반돼야 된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